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깊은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이십팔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되 이렇게 말하여라. 불에 태워 바치는 제사인 화제, 곧 내가 기뻐하는 향기를 정해진 때에 드리도록 하여라. 너는 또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가 나 여호와에게 바칠 화제는 이러하다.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날마다 바쳐라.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그리고 곡식 제사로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바치되 찧어서 짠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바쳐라. 이것은 시내 산에서 시작되어 날마다 바치는 화제이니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양을 바칠 때마다 독한 술 사분의 일 힌을 부어드리는 제사인 전제로 함께 바쳐라. 그것을 성소에서 나 여호와에게 바쳐라. 두 번째 양은 저녁에 바쳐라. 아침에 바친 것처럼 저녁에도 곡식 제사와 부어드리는 제사인 전제를 함께 바쳐라. 이것도 화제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한다. 안식일에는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바쳐라. 그리고 전제와 곡식 제사도 함께 바쳐라. 곡식 제사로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바쳐라. 이것이 안식일에 바칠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이다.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전제 말고도 안식일 제물을 따로 바쳐라. 달마다 첫째 날에는 여호와께 번제를 바쳐라. 그때 바칠 제물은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이다.
수소를 드릴 때는 곡식 제사도 함께 바쳐라. 곡식 제사로는 수소 한 마리마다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삼 에바를 바쳐라. 숫양을 드릴 때도 곡식 제사를 함께 바쳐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바쳐라. 어린 숫양을 드릴 때도 곡식 제사를 바쳐라. 그때는 기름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바쳐라. 이것은 화제이며 그 냄새가 나 여호와를 기쁘게 하니라. 그리고 전제로 포도주를 바쳐라. 수송아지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이분의 일 힌이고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삼분의 일 힌이며 어린 숫양 한 마리와 함께 바칠 포도주는 사분의 일 힌이라. 이것이 달마다 초하루에 바쳐야 할 번제니라. 날마다 바치는 번제와 전제 말고도 속죄제를 여호와께 바쳐라. 속죄제로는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제목을 주님께 드릴 예물이라고 한번 정해보았습니다. 이유는 사실은 예물에 있지 않고 예물의 종류와 예물을 어떻게 드리는 방식에 있는 것보다는 이 예물을 언제 드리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물을 이 시기에 드리라고 하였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이 본래 의도입니다. 아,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면 이제 광야에 머물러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준비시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예배입니다. 이 예배. 그러니까 예물을 드리는 예배, 그저 왔다가 가는 예배가 아니고 내 손으로 직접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준비하는 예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이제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훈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이제 배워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아, 그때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이 예배, 이 예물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잘 살펴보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 것을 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드려지는 예물, 곧 예배가 있고요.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초하루, 곧 아, 그러니까 매월에 한 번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절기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오늘, 아, 우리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마지막 이십구 장 삼십구 절에 가게 되면 이제 이제 개인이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에 대한 설명을, 어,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게 되면 매일 아침과 해가 질 때에 하나님 가운데 예물을 드립니다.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매일 드려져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 저녁에 해가 질 때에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서 지키셨음을 고백하는 인생은, 어, 스스로 또 하나님을 온전하게 생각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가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아침의 고백과 이 저녁의 감사가 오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맞춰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또 우리의 삶을 습관화 드립니다. 이 매일의 삶이 잘 이루어질 때에 이제 성경은 이십구 절, 어, 이십팔 장 구 절부터 십 절 사이에 안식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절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뭐 초막절, 칠칠절 같은 절기가 굉장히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어, 매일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언급하고 이제 이 구 절부터 십 절에 안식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초하루, 곧, 어, 이제 매월의 첫 번째 날에 드려지는 그 예배를 언급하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유월절, 초실절, 칠칠절, 나팔절, 속죄절, 네, 이런 장막절에 관련된 언급들을 이제 뒤에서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한 번의 결단과 결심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예물을 드리는 내용들을 보면 아주 구체적이고, 어, 그 양까지도 정확하게 이, 기록해주고 있지요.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세하게 설명하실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의 방식은 우리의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배 생활을 하다 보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여러 가지 핑계들이 좀 붙어서 우리의 예배를 좀 이렇게 간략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편안하면 되지, 내 마음의 중심이 잘 맞춰지면 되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과 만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예배 가운데로 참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뭐 저 또한 그렇습니다. 목사이지만 부끄럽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순간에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정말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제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 있을 수 있냐, 부끄럽지 않을 수 있을 자신이 있냐 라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어, 대답을 잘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에 네, 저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아가고 싶습니다 라는 대답은 결국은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인식하는 그 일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매일 아침에 드리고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 드려지는 예물의 종류들, 또 예물의 어, 내용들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육 절 후반부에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이며, 그러니까 결국 이 드려지는 예배가, 드려지는 예물이 조화롭고 향기롭게 우리의 마음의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또 감사로 표현되어야 하는 것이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매일의 삶이 어, 합쳐져서 모아져서 어, 안식일을 만들어냅니다. 예배가, 매일의 예배가 모아져서 이 공동체적인 안식일, 꼭 우리 안에 주일, 하나님과 만나는 공동체적인 예배를 만들어내고, 이것이 다시 절기 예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또 가정 되신 여러분들, 어, 어떤 가정에서는 이 아자함을 통해서 어, 가능하면 매일 안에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하는 가정도 있으실 것이고, 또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가정 예배를 드려보려고 노력하시는 가정이 있는 줄 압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먼저, 아, 우리 가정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왜 우리가 이것들을 해야 하는지를 자녀들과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분명하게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아둥바둥 산다 할지라도 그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어, 그것이 온전한 결과로 이루어, 이어지기에는 상당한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신다면 사실 우리가 바라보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볼 때에 좀 완성되지 않고 불완전해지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과정의 끝에, 그 결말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결말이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언급하는 것이죠. 매일의 아침과 해가 뜰 때와 해가 질 때에 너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예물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안, 그렇게 매일의 삶을 살아오고 안식일이 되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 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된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마지막에는 모든 열방이 하나님과 함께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온전한 안식, 쉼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들을 사실은 이 민수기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온전하진 않습니다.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순간 함께 하신다면 불완전한 시간들 속에서 완전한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한 사실 한 가지, 우리의 삶은 주일 한 번에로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매일의 삶을 훈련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할 때 이 모든 것들이 합 쌓여서 모아져서 안식일을 만들고, 그 안식일들이 모아져서 또 한 달의 감사를 만들어내고, 그 달들의 감사들이 모여져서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절기를 정말로 의미 있고 습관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로 나아갈 수 있게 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대할 때에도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라야지만 이웃도 올바른 관계 안에서 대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전도가 이루어지고 선교가 이루어지려면 결국은 매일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과 내가 이 온전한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은 아침과 해질 때의 매일의 감사와 또 주일의 삶을 또 이어가고 그것들 모든 것들이 모아져서 우리의 삶을 예수 하나님 안에서 풍요롭게 만들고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삶의 방식이 이러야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러분들의 삶에 이 예물을 드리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함으로써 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안에 쉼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부담과 또 염려와 두려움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는 사실은 쉴 수 있습니다. 안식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오늘 가정에서 또 자녀와 함께 특별히 드리고 계시는 부모님들, 자녀에 대한 염려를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어, 자녀에게 잘 해주셔야 되지만 자녀에게 가장 좋은 선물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알게 하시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 신앙의 유산을 아이들에게 이식하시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복된 또 주일 마무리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또 한 주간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그것들이 모여져서 또 귀한 예배를 만들어 가실 수 있는, 또 그 예배들이 모여서 일 년에 또 귀한 감사들이 넘쳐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